안녕하세요. 호곤입니다. 아, 오늘은 자수성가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이 궁금하다면 읽어보시기를 권하는 책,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 있는 내용인데요. 김승호 회장이 쓴 스노우폭스 북스에서 나온 책이에요. 그 안에 칠십육 페이지에 보면 자신이 금융 문맹인지 알아보는 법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는 한국은행이 이천십팔 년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이라는 책자를 발행했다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국민에게 올바른 경제 개념을 알리고 금융 이해도를 높이려는 의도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경제에 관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려면 꼭 읽어야 하는 용어집이라고 합니다. 이 파일은 한국은행 사이트에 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어, 제가, 어, 호곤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요. 어, 네이버에서 호곤의 경험 공유기 치고 들어가시면 저희 호곤 안경이라고, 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가 있어요. 그 안에서, 어, 돈의 속성이라고 치시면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 관련된 피디에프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 하루에 십 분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십구 페이지에 고용 유발 효과와 취업 유발 효과 읽어보겠습니다. 노동 유발 효과는 소비, 투자, 수출 등 최종 수요의 발생이 생산을 유발하고 생산이 다시 노동 수요를 유발하는 파급 메커니즘에 기초하여 최종 수요와 노동 유발을 연결시킴으로써 분석한다. 이에 따라 노동 유발 효과는 노동 개수와 산업 연관표의 생산 유발 개수를 곱하여 산출한 노동 유발 개수를 이용한다. 노동 개수란 일정 기간 동안 생산 활동에 투입된 노동량을 총 산출액으로 나눈 개수로서 한 단위 산출액 십억 원이라고 합니다. 한 단위의 생산에 직접 필요한 노동량을 의미하며 노동량의 포괄 범위에 따라 피용자, 임금 근로자가 됩니다. 피용자만 포함한 고용 개수와 노동량의 피용자, 임금 근로자를 말합니다. 피용자와 자영업자 및 무급 가족 종사자를 모두 포함한 취업 계수가 있다. 한편 노동 유발 계수는 노동 계수와 생산 유발 계수를 기초로 산출됨에 따라 어느 품목 부문의 생산물 한 단위 산출액 십억 원이라고 합니다. 생산물 한 단위 생산에 직접 필요한 노동량뿐만 아니라 생산 파급 과정에서 간접적으로 필요한 노동량까지 포함하는 개념인 바 노동 계수에 고용 계수를 이용하면 고용 유발 계수, 취업 계수를 이용하면 취업 유발 계수라 한다.
연관 검색어로 생산 유발 효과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용 유발 효과와 취업 유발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 위에서 나온 계수는 그 강아지 멍멍이 개가 아니라 어, 계산할 때 개를 생각하시면 돼요. 고용 유발 효과와 취업 유발 효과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고정금리 알아보겠습니다. 고정금리란 최초 약정한 금리가 만기 때까지 그대로 유지되는 금리를 의미하며 변동금리란 일정 주기별로 시장금리를 반영하여 약정금리가 변동하는 금리를 의미한다. 예를 들어 만기 일 년 약정금리는 사 퍼센트의 고정금리라면 약정기간 일 년 동안 시장금리가 어떻게 변하더라도 해당 약정금리는 사 퍼센트이다. 반면 만기 일 년 변동주기 삼 개월, 약정금리는 씨디금리 플러스 영 점 오 퍼센트 또는 오십 비피 라고 하는데요. 이런 변동금리라면 삼 개월에 한 번씩 변동된 씨디금리에 연동하여 약정금리가 변하게 된다. 예를 들어 씨디금리가 최초 약정 시 삼 점 영 퍼센트, 약정 삼 개월 후 삼 점 이 퍼센트, 육 개월 후 삼 점 오 퍼센트, 구 개월 후 사 점 영 퍼센트라면 약정 금리는 최초 약정 시 삼 점 오 퍼센트, 약정 삼 개월 후 삼 점 칠 퍼센트, 육 개월 후 사 점 영 퍼센트, 구 개월 후 사 점 오 퍼센트가 된다. 자금 차입자 입장에서는 앞으로 시장 금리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는 경우에는 고정금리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고 시장 금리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는 경우에는 변동금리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다. 주요 선진국 중앙은행의 정책 금리 인상, 양적 완화 축소 등 글로벌 금융 긴축으로의 전환이 우리나라에도 시장금리 상승을 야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주택담보대출 차입자의 재무 건전성을 유지하기 위해 정부가 고정금리 대출을 장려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동일 만기에서는 고정금리가 변동금리보다 높은데 이는 자금 대여자, 은행을 말합니다. 자금 대여자에게 약정 기간 중 금리 변동에 따른 위험 프리미엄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연관 검색어로 변동금리와 양도성 예금증서 씨디가 있습니다. 아, 금리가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저도 삼 년 전에 고정금리를 이용해서 집을 대출받아서 샀거든요. 하지만 대출 이자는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변동금리를 하는 사람이 지금 유리한 입장이죠. 저희도 다시 갈아타려고 해봤는데 그러면 음, 다시 내야 되는 뭐 벌금 같은 게 있어요. 약정 뭐 삼 년이 지나야 그걸 안 내고 그 당시 알아볼 때 뭐 백오십만 원 이 정도 했는데 문제는 다시 대출을 새로 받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관련 법이 바뀌어서 집이 있는 사람은 더 이상 대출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고정금리, 예, 이 시장 상황은 정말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반반했으면 좋겠습니다. 반은 고정금리, 반은 변동금리. 그러면 음, 이억을 만약에 대출한다 하면 일억은 변동금리, 일억은 고정금리로 하는 거죠. 음, 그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이상 고정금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고정금리부 채권 에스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정금리부 채권, Straight Bond. 고정금리부 채권이란 정해진 기일에 고정된 이자를 지급하고 정해진 만기에 원금을 지급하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채권으로 전환사채, 씨비, Convertible Bond, 전환사채의 주식 전환권과 같이 특별한 조건이 없는 채권을 말한다. 회사채, 국채 등 대부분의 채권이 고정금리부로 발행된다. 이에 대비되는 채권으로 변동금리부 채권, 에프알엔, Floating Rate Note, 변동금리부 채권이 있다. 이는 정해진 기일의 특정 금리, 예를 들어 국내에서는 삼 개월 씨디금리, 해외에서는 리보, 엘아이비오알 금리, 영국 관련된 것으로 기억을 해요. 리보, 해외에서는 리보 금리라고 합니다. 이런 특정 금리에 연동된 금리를 지급하고 정해진 만기에 원금을 지급하는 채권이다. 고정금리부 채권에 대한 투자는 향후 금리 하락이 예상될 때 유리하며 금리 상승이 예상될 때에는 변동금리부 채권에 투자하는 것이 유리하다. 한편 인플레이션이 심할 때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발행되는 채권이 물가 연동 채권인데 이는 원금이 물가 상승률, 주로 씨피아이 사용이라고 합니다. 물가 상승률에 연동하여 증가한다는 면에서 변동금리부 채권과 구별된다. 연관 검색어로 변동금리부 채권 에프알엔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정금리부 채권 에스비, Straight Bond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고정분류 여신 알아보겠습니다. 금융기관은 정기적으로 차주의 채무 상환 능력과 금융거래 내용 등을 감안하여 보유 자산의 건전성을 오 단계, 정상, 요주의, 고정, 회수의 문, 추정 손실 이렇게 오 단계로 분류하여 각각 그에 상응하는 적정 수준의 대손 충당금을 적립하여야 한다. 고정분류 여신은 차주 채무 상환 능력의 저하를 초래할 수 있는 요인이 현재화되어 채권 회수에 상당한 위험이 발생한 여신 또는 삼 개월 이상 연체하거나 부도가 발생한 차주의 여신 중 담보 처분에 의한 회수 예상가액 해당 여신을 말한다.
현행 은행업 감독 규정에서는 고정분류 여신에 대한 대손 충당금은 기업 및 가계 모두 이십 퍼센트 이상 적용하여 적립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예를 들어 기업 여신액 백억 원 중 회수 가능 금액이 팔십억 원일 경우 최소 십육억 원 이상 대손 충당금으로 적립하여야 한다. 연관 검색어로는 자산 건전성 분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정 분류 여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고정 이하 여신 비율 알아보겠습니다. 은행은 보유하고 있는 여신을 자산 건전성에 따라 오 단계로 분류하여 관리하고 있다. 즉, 자산 건전성이 가장 양호한 상태인 정상에서부터 회수가 어려운 정도에 따라 단계적으로 요주의, 고정, 회수의 문, 추정 손실 등으로 분류한다. 이 중 고정, 회수의 문 및 추정 손실로 분류된 여신의 합계액을 총 여신으로 나눈 비율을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라고 한다. 연관 검색어로는 고정 분류 여신과 회수의 문, 그리고 추정 손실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고정 이하 여신 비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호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